책에서 이제 한국인의 반일 감정에 대한 얘기도 나온대요. 이 선스타인 이 사람도 되게 유명한 사람인 거죠?
유명합니다.
넙죽, 넙죽.
<laughs> 난 잘 몰라.
예.
예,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네네.
아, 유명한 사람.
학자입니다.
<laughs>
음.
예, 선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참 남의 나라에 관심이 많아. 반일 감정이 한국 정부의 세뇌와 잘못된 역사 교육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을 했다는데 이거 반일 종족주의 저자들이 주장하는 논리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이거 선스타인 후, 후예들인가?
예, 부, 부하들, 쫄개들.
<laughs> 후아들인가?
음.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뉴라이트의 뿌리는 미국이에요.
그러네요. 지금 똑같은 내용을 그.
어, 한일 관계를 개선해야 된다고 미국 애들이 칠십 년대부터 얘기했는데 안 먹혀요.
네.
음.
그래서 선스타인 같은 심리학자한테 용역을 준 거지.
아.
야, 야, 왜 도대체 안 되냐 이거.
어.
그랬더니 선스타인 왈.
어.
한국 정부가 잘못된 편향된 정보를 제공해서 그런 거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바꾸면 될 수 있다.
음.
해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뉴라이트는.
음.
교과서 내용도 바꾸고 뭐 다 바꾸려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이 선스타인의 충고를 받은 거 아니에요?
음.
네. 이 정도면 지금 뉴라이트의 배후에 <laughs> 선스타인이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뉴라인의 대부.
<laughs> 그러니까요.
예. 뉴라이트에.
선스타인이 똑같이 지금 주장을 하고.
네네.
야, 지금 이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의 그런 학계가 미국식 영향을 엄청나게 심각하게 받나 봐요.
뭐 심리학계는 다 미국 심리학만 공부하는 곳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요.
저 빼고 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 예전에 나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네. <laughs> 네.
우리 심리학 심리학과 친구들한테 김태형 선생님 아니야.
네.
그랬더니 뭐 아 김태형 선생님 아니다. 아니, 에리히 프롬 아니야. 그랬더니 에리히 프롬 쳐, 안 쳐준다는 거예요.
모르지. 에, 아, 왜 안 가르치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미국 심리학이 거의 점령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의가 아니라 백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선스타인 같은 사람들이 만든 궤변들이 우리나라에 파생해 와서 그게 학문적으로 무슨 연구가 되고 지금 확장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끊임없이 재생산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제목이 나왔다. 뉴라이트의 배후를 찾았다. <laughs> 딱인데 마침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왜 그들은 왜 극단적일까 책을 그냥 그 순서대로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마침 사회 현상이랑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게 되다니 신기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다다음 주에 있을 예정입니다. 드디어 한국에서 이제 발생되는 이런 극단주의 성향들 이런 걸 왜 발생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방송을 다뤄보겠습니다.